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또 11월 달에 첫 번째 토요일, 이제 또 일주일을 마무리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좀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날이 추운 것만큼 좀 집에 움츠려 있기 좋잖아요. 그래서 많이 안 움직이고 이불 밖은 위험해 하는 또 그런 시기이긴 한데, 그런 것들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좀 적당한 운동하고 몸도 조금 풀어주는 게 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주말인 것만큼 또 편안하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못 만났던 사람들도 조금 만나고 여유로운 또 주말의 시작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11월 7일 오늘 토요일 여러분들이 또 여유롭고 괜찮게 보낼 것인가, 어떻게 보내게 될까 한번 저와 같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카드를 먼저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총 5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 어떨까, 어떤 하루가 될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번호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달 카드가 나왔습니다. 사람들과 좀 다투게 되고 부딪힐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있는 카드이고요. 오늘 여러분들이 미리 잡혀있는 약속이 있다든지 여러분들이 뭐 계약을 한다든지 누구와 이야기를 하고 만나는 일들이 따라왔을 때는 그 사람에게 맞춰주려고 해도 그것이 또 잘 되지 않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협상을 해야 된다 하더라도 이게 협상이 잘 되는 카드가 아니라 조금 의견의 다툼이 생길 수 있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누군가와 대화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에게는 좀 짜증이 나거나 답답한 일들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것은 여러분들과 좀 의견 차이가 좁혀지지 않는 사람이 따라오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카드는 장애물을 나타내고 있는 카드이고요. 여러분들 역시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힘든 상황을 어떻게 벗어나야 되는지 또 궁금증, 의문점을 가지는 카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이 나에게 좀 맞춰지지 않는, 그리고 여러분들 역시도 타인에게 양보하고 이렇게 헌신하더라도 그게 그 사람과 내 사이가 좁혀지지 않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냥 하고자 하는 내 자신이 일궈낼 수 있는 그런 일들에 집중하는 게 오히려 좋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왜 그러냐 하면 여러분들은 좀 나아가야 되는 길이 멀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고, 오늘은 좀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되기는 하되 그것이 사람들과 함께 움직여서는 좋은 성과를 내기가 힘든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인데 누군가와 함께 한다라면 그 사람은 여러분들에게 짐만 될 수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 함께 활동하고 도움을 받기보다는 나 홀로 움직이는 것이 오히려 좋은 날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 좀 지켜보고 주시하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구설수에 따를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어디서든지 바라보고 있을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행동 거지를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 신경 쓰셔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지팡이 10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팡이라는 것 자체가 타로 카드에서는 일을 뜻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업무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그런 일적인 부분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많은 지팡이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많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을 또 몰아서 하게 된다라고도 표현을 하는 카드입니다. 근데 그만큼 체력적으로 부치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들 그리고 미뤄놨던 일들을 좀 한꺼번에 처리하게 되는, 또 주말인 것만큼 평일에 하지 못했던 일들을 또 오늘 집안일도 하고 바깥에 나가서 뭐 장도 보고 누구도 만나고 이렇게 아침부터 뭐 저녁까지 이렇게 분주하게 하루를 움직이는 그런 날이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 안에서 이게 건강을 돌보지 못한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약속이 뭐 3, 4개가 있다, 내가 해야 되는 일이 그리고 업무들이 뭐 10개가 있다라고 한다라면 거기서 한 3개 정도는 줄여서 뭐 7개 정도 그렇게 조금은 일의 양을 오늘은 줄일 필요가 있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보이고 있는 이제 집이 여러분들의 결승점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결승점이 다 와 있으니까 조금만 힘을 내서 악바리로 버티면서 해야지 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좀 번아웃이라고 하죠. 내가 노력을 했고 성과는 나왔지만 그 다음에 의욕이 생기지 않는 그런 날이 돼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든 힘을 내쏟는다라면 일요일이 되는 내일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를 좀 나태하거나 게으르거나 좀 의욕 없이 보내버릴 수가 있으니까요. 이 주말이라는 이틀, 토요일, 일요일을 좀 같이 잘 보내기 위해서라면 오늘 모든 것들을 다 내쏟지는 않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바쁘고 분주하고 좀 체력적으로도 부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제가 좀 건강관리, 내일도 여러분들이 좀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는 오늘 적당한 열정이 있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심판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 좋은 소식, 그리고 그런 것들이 들려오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전해주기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이라는 말뜻 자체가, 그리고 카드가 뜻하는 것 자체가 무엇인가 결과가 나타난다, 그리고 소식이 들려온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 기다리고 있는 것들, 합격에 대해서, 그리고 뭔가 결과에 대해서 이게 나와야 되는데, 좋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하는 것들이 오늘 결과가 나오는 날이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 한 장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그 결과가 나쁜 결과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카드이고요. 주변의 경쟁자를 어느 정도 물리치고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낸다라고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뭐 경쟁에 대해서, 뭔가 내기에 대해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은 또 내기도 이기고 친구들과 뭐 사소하게 걸고 하는 그런 것들도 좀 좋은 일들이 여러분들에겐 따라올 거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선택받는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연애적으로도 이제 짝사랑이라든지 재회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성에게서 연락이 올 수도 있는 날이다라고도 표현을 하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이 있다라는 것은 오늘 또 술자리, 그리고 그런 모임들이 또 따라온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연애적으로도 여러분들이 그런 자리, 그리고 술자리 이런 것들이 나갔을 때 괜찮은 이성의 연애운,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저녁 늦게 또 연락 오는 이성의 연락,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혼자 보내더라도 크게 외롭지는 않은 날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혼자 보내더라도 약속이 생길 수도 있으며 여러분들이 집에서 혼자 여유롭게 하루를 보낸다 하더라도 누군가와 소통하고 연락하고 이렇게 고독한 하루는 아닐 것이다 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은둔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조금 외로울 수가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의도하지는 않더라도 사람들이 조금 떠나가게 되는 날이기도 하고요. 뭐 회식이 있던지, 뭐 약속이 있던지, 모임이 있던지, 여러분들의 약속이 있더라도 그런 약속들을 애써 좀 귀찮아하고 무시하고 이런 날이죠. 이제 외롭기는 싫은데 혼자 있고 싶은 좀 그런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만나고 얘기하고 이렇게 어울리는 거는 귀찮아요. 그런데 또 혼자 있는 이런 외로운 시간은 또 견디기 힘든 그런 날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조금 고독한 길을 걷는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속이나 모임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은 조금 그런 것들을 거절하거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실 것 같고요. 그 안에서 조금은 아쉬움, 외로움도 공허함도 느끼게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여러분들이 또 해야 되는 일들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약속이나 뭐 사람들과의 만남을 거절하거나 그런 것들을 애써 무시하는 이유 역시도 내가 뭐 집중해야 되는 공부가 있던지, 시험이 얼마 안 남았다든지, 내가 지금은 놀 때가 아니다, 뭔가 책임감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행동이기도 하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공부는 잘 되는 카드입니다. 오늘은 저녁에 여러분들이 뭐 약속을 나가보기보다는 시험이나 합격에 대해서, 그리고 자격증 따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공부를 해보시면 오늘은 아주 집중도가 높은 날이 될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이 외로움을 벗어날 수 있지만 애써 벗어나려고 애쓰지는 않는 그런 날이 될 것 같고요. 좀 외롭긴 하지만 나 자신이 해야 되는 그런 일들에 좀 전념하는 날이다라고, 그래서 참고 인내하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컵 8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조금 멀리하게 되는, 혼자서 조금 외롭게 보내게 되는 그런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실망시키기 때문이기도 하다라고 볼 수 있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뭐 모임을 탈퇴한다든지 뭐 회사를 퇴사한다든지 친구들과 약속을 뭐 거절하고 좀 혼자 보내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혼자 보내고 외롭고 고독하게 보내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와중에 여러분들은 좀 흥미를 가질 만한 것, 내가 좀 즐길 만한 요소들을 찾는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또 잘 이겨내는 날은 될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컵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과 감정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등지고 있는 여러분들이기 때문에라도 오늘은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그렇게 잘 풀리는 일들보다는 여러분들이 또 실망하고 믿었던 것만큼 좀 섭섭한 일들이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뭐 연락을 주기로 했었는데 그 연락이 안 온다든지, 뭐 약속을 잡았고 데이트를 하기로 했는데 뭐 그런 것들이 미뤄진다든지, 오늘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에게는 사람적으로 좀 실망하는 일들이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또 혼자 보내는 일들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 총 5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외로운 하루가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술자리가 되든지 뭐 누군가 만나는 일들이 있더라도 오늘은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외로움까지 다 채워주지는 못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서 조금 이겨내고 고독한 하루가 되시지 않을까 싶은데, 뭐 저는 이제 혼자 지내고 뭐 친구들을 한 번씩 보기는 하는데 그것들을 굳이 안 보더라도 주말이라는 게 또 불태우지 않는 그런 시기를 보낸 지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익숙해졌는데 여러분들은 오늘 조금 외롭고 고독하더라도 집에서 또 재밌는 것도 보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드라마나 영화들을 보면서 또 기분도 달래어 보는 또 그런 하루를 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으로 채워지지 않는 그러한 감정적인 부분도 있지만요. 그것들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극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또 혼자만의 시간에 익숙해지는 것도 또 하나의 여러분들 또 숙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날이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